차가 방전이 되면 스마트키로 문이 열리지가 않죠. 그래서 수동으로 문 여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쪽을 보면은 여기 수동키가 있어요. 이거를 누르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쭉 빼면은 여기 수동키가 나오는데요. 이 키는 여기에 꽂을 데는 없죠. 여기를 이렇게 열고 밑에 홈에다가 키를 꽂아서 위로 빼면은 여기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다가 키를 꽂고 왼쪽으로 돌려서 수동으로 문을 열면 됩니다. 여기 도어 핸들 쪽을 위로 당기고 여기 아래쪽에 있는 홈을 키로 이렇게 밀어서 이 부분이 빠져요. 이 부분이 빠지면 여기에 키를 넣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때 키를 꽂고 왼쪽으로 돌려서 문을 열어주시면 됩니다.